자, 오늘 보나트페이스에 처음 이렇게 오셨는데 뭐 오시면서 가장 원하는 어떤 모습?
아,
변화되고 싶은 모습 있으면 좀 말씀 주시겠어요?
우선 얼굴이 대칭이 되는 게 가장 음, 저는 그걸 원해서 그렇고, 이제 얼굴도 얼굴인데 이제 목이나 어깨가 항상 틀어져 있어서 그것 좀 또 대칭을 좀 원해서, 근데 이렇게 기회가 돼서 어, 오게 돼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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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제가 듣기로 바이올린을 벌써 한 이십 년 이상, 예, 계속 하고 있는 연주자신데, 바이올린 같은 악기를 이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열심히 하셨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부작용처럼 몸의 균형 같은 게 좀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셨나요?
음. 어, 네. 어, 바이올린을 이제 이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목에도 무리도 많이 오고 어깨도 그렇고 항상 비틀게 연습을 장, 어, 같은 시간, 아니, 같은 자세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하다 보니까 몸이 많이 틀어져 있기 마련인데, 네네.
음, 음. 주변에서 바이올린 많이 하시니까 그런 분들을 많이 보셨겠어요.
네, 제 주변에는 좀 척추가 곧은 친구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자, 이제 오늘 보나트페이스를 처음으로 이렇게 쭉 받아보셨는데, 뭐, 큰 변화는 아니더라도 오늘 받는 소감은 좀 어떠셨나요?
어, 일단 다들 너무 친절하셨고, 일단 받을 때는 되게 아플 거라 생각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어, 되게 부드럽게 되게 마사지 받듯이 받을 수 있어서 편안하게 잘 받았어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좀 남은 회차 열심히 해서 더 예쁜 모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